우리 딸 윤영아, 늦게나마 입교를 받게 됨을 정말로 축하한다. 이제 하나님 품으로 돌아왔으니 더욱더 믿음 안에서 성숙하고 순종하며 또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기를 바래. 사랑한다.
사랑하는 우리 딸 하늘아, 스스로의 믿음의 의지로 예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며 교회 앞에서 결단하는 우리 하늘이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한다. 너의 이름처럼 하나님과 늘 함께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또한 모든 사람들에게 믿음의 진보를 보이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를 기대하며 기도할게. 하늘아, 사랑해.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승현이에게 가득해 하나님의 뜻을 승현이가 이룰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승현아, 축하해.
성현이 안녕. 우리 집 막내 성현이 꼬맹인 줄만 알았는데 어느새 자라서 오늘 입교를 한대요. 많이 많이 축하하고 감사하고 사랑해.
사랑하는 기찬아, 오늘 이렇게 입교를 하게 되어서 정말 축하한다. 지금도 너무 잘하고 바르게 잘 자라주어서 엄마 아빠는 늘 고맙다. 앞으로도 하나님 믿음 안에서 늘 승리하는 기찬이가 되자. 입교를 많이 축하한다. 사랑한다, 기찬아.
하진아, 입교를 축하해. 지금까지 잘 성장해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 가족 모두가 하진이를 위해 기도할게. 시작. 하진아, 입교를 축하해.
하나님의 은혜로 선우의 앞길에 시온의 대로가 열리기를 기도합니다. 입교를 축하해.
주연아, 우선 입교를 하는 것에 대해 진심으로 축하해. 유아 세례를 받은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많은 시간이 지나갔네. 그동안은 믿음으로 많이 부족한 엄마 아빠의 다짐과 고백으로 네가 신앙생활을 했다면 지금부터는 너 자신만의 확고한 믿음과 섬김으로 하나님을 영접하기를 바랄게. 아직 세상에 많은 것을 경험하지는 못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영적 믿음의 간직함으로 모든 것을 이겨나가는 주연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할게. 다시 한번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에 대해 축하하고 건강하게 잘 자라준 주연이에게 감사해. 아들, 사랑해!
형아,
우리 일국이 어릴 때 유아 세례 받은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입교를 하게 된 걸 너무너무 축하하고 앞으로 교회 일원으로서 신앙생활 잘 하기를 축복하고 또 기도할게요. 자, 시작. 일구가 사랑하고 축하해.